자동차도 귀신 되는지 방금 처음 알았네. 아, 13,000원.
안녕하세요. 키즈코리아의 키코입니다. 여러분의 눈은 얼마나 좋은가요? 오늘 재미있는 시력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총 4단계의 문제가 있는데요. 쉬움, 보통, 어려움, 그리고 superhuman으로 나뉘어집니다.
여러분도 같이 해보세요.
자신의 눈이 얼마나 특별한지 한번 만나보세요.
꽝이죠.
시작합니다.
꽝이죠?
1단계 쉬움 단계입니다. 숨겨진 글자를 맞춰보세요.
대한민국 이라 써져 있는데요? 너무 쉬운데요? 키즈코리아. 너무 쉬운데요? 과연!
3.
아, 꽝 나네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평화!
꽝,
이거 막 귀신 나오고 그런 테스트 아니죠?
세 문제 모두 다 맞히셨나요? 이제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2단계 보통 단계입니다. 숨겨진 글자를 맞히세요.
아, 이거 귀신 나올 것 같지? 왜 이렇게? 사랑이에요. 아, 이거 변화구 아니에요? 아, 근데 나 약간 학습된 공포야. 이거 어쩔 수 없어. 아, 나 무서워. 유재석, 유재석.
꽝이죠. 꽝,
코로나 19? 아, 코로나 19구나. 아, 왜 이렇게 변화구 같지, 이거? 방탄소년단!
지금까지 하나도 틀리지 않았다면 눈의 감각이 좋은 편입니다.
아, 나 무서워요. 아, 뭐 튀어나올 것 같아.
이제 난이도를 조금 더 높여볼까요?
아, 이제 무서워.
3단계 어려움 단계입니다.
아, 무서운.
숨겨진 숫자를 맞춰보세요.
327! 아, 427!
꽝이죠.
아, 나 뭔가 무서운데? 아, 627이었어?
꽝이죠.
아, 진짜 좀 공들여서 좀 난리 좀 치지 마세요, 진짜!
메롱.
아, 왜 그러는데?